우리는 자신의 꿈을 따라갈 용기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에게 주어진 사회적, 도덕적 책임을 다할 것인가? 나는 단지 그림을 그려야만 해. 그 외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찰스 스트릭랜드는 안정된 직장, 가족, 그리고 사회적 지위를 모두 포기하고 예술에 자신의 삶을 바칩니다. 예술은 그의 정체성이자 존재 이유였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의 비난과 외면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에 따라 행동하며 타인의 평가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자신의 열정에 몰두합니다. 그의 삶은 이상적인 꿈을 실현하기 위해 기존의 안락함과 안정감을 포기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창조적 충동을 위해 자신의 삶이 타인에게 책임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며 도덕적 의무와 인간관계를 완전히 무시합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예술은 타협할 수 없는 거예요. 이해받길 바랄 이유도 없어요. 그의 말은 자신의 이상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인간관계와 조화를 이루기 어렵고 고독한 삶과 타인으로부터의 이해를 받기 어려움이 따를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은 현실적인 안정인 육펜스를 쫓으며 살아가지만 스트릭랜드는 이상과 열정인 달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보잘것없는 것들을 추구하며 시간을 낭비해. 스트릭랜드는 삶의 진정한 의미는 물질적 성공이 아니라 내면의 충족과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하는 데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불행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는 자신의 방식으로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누립니다. 그의 행동은 행복의 기준이 보편적이지 않으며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찾아야 함을 잘 보여줍니다. 작품을 통해 우리는 한 인간과 그의 삶을 단순히 선과 악으로 평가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스트릭랜드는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갔으며 이는 인간이 지닌 다면적 특성을 통해 한 개인이 지닌 진정한 가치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인생이란 결국 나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이다. 스트릭랜드는 끊임없이 자신의 본질을 탐구하며 그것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그는 사회적 규범이나 타인의 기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인지 탐구하는 데 삶을 바칩니다. 그의 삶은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에 충실한 삶이 진정한 삶이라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비열하고 자기중심적이지만 동시에 위대함을 지닌 사람이었다. 그의 행동은 때로는 잔인하고 비인간적으로 보이지만 그가 추구하는 이상의 위대함은 이를 넘어섭니다. 작품은 현실과 이상의 균형을 잃었을 때 나타나는 극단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삶의 진정한 의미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질문하게 만듭니다. 스트릭랜드의 극단적인 선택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 답은 아니겠지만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 작품은 깊은 영감을 줍니다. 그의 행동과 말은 인간의 꿈, 열정, 그리고 본질 등 다양한 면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자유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사회적, 도덕적 책임을 얼마나 저버릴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달과 육펜스 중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